안녕하세요, 혜강허재입니다. 자, HLB입니다. 자, HLB 오늘 장중 오후장 들어서 갑작스럽게 이렇게 아래로 흐름들이 좀 강하게 내려왔었죠. 우리 투자자분들 좀 당황할 수도 있었고요. 또 호재를 앞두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기다리고 있었던 실제 FDA 재허가를 위한 우리 보완 자료, 뭐 따지고 보면 내일까지가 제출 기한이었기, 제출하겠다라고 앞에서 밝힌 바가 있기 때문에 뭐 오늘 내일 뭐 저기 제출하지 않겠느냐, 뭐 우리가 저는 추석 전에도 미리 좀 제출하지 않겠느냐라고 또 전망도 해봤었는데, 뭐 날짜상으로는 그 부분들을 다 지나고 나서 결과적으로는 추석 이후에 오늘 19일 그리고 내일 앞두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요, 결국은 HLB와 우리 항서제약과의 어쨌든 의견들이 잘 돼서 결과적으로는 항서제약이 20일까지 어쨌든 제출한다라고 우리가 그 내용을 실제 HLB가 밝힌 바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믿고 신뢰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일정상 큰 문제가 없다 그러면 뭐 늦어도 내일은 제출했다라는 소식들을 좀 전해들을 수 있지 않을까 우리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런 과정에서 HLB가 실제로 시세가 강하게 한번 위로도 나올지 아니면 아래로 차익 매물들이 쏟아질지는 우리가 장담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는 장중에 실시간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있는데, 오늘 어찌됐든 결과적으로 지금 아직 시간은 오후장 시간은 많이 남아있어요. 남아있습니다만 지금 현재 흐름을 놓고 봤을 때는 투자자분들이 다소 좀 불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변곡점에서 우리 전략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리고 오늘 하락한 이유, 이런 명분들은 어떤 게 있는지 우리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서두가 좀 길었는데 그런 이유는 어쩔 수 없었습니다. HLB가 워낙 후두둑 오늘 장중에 갑작스럽게 좀 밀려 내려왔었고요. 아시다시피 오늘 오전장만 하더라도 흐름들이 매우 좋았죠. 시가가 여기 추세를 추세 상단을 돌파하면서 시가가 만들어졌고요. 장중 한때 이렇게 고가가 얼마였나요? 3.25%. 뭐 크게 급등은 아니지만 상승 흐름세를 잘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특히 오늘 반도체 쪽으로 수급들이 매우 좋지 않았었기 때문에 그들 수급들이 오늘 제약바이오 쪽으로 상당히 좀 좋았죠. 그런데 그 제약바이오 업종 내에서도 어디가 좋았나요? 그걸 우리 투자자님들 잘 아셔야 돼요. 제약바이오 내에서도 바이오 시밀러 쪽이 좋았던 거예요.
그 부분들을 명확하게 우리가 알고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HLB도 좋아서 아 그래 정말 다행이다 라고 제가 계속 보고 있었습니다만 결과적으로는 지금 오후장으로 가면서 바이오 시밀러 쪽은 수급들이 계속 살아있는데 이쪽 신약 개발 쪽, 신약 쪽은 다소 좀 약하다. 우리가 이 부분은 지금 우리가 앞에서 제가 저번 주 우리 추석 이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생물보안법 때문이다 라고 봐야 되겠죠. 생물보안법 통과, 이거 이제 미국 하원에서 표결 처리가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이 통과가 되면서 실제로 바이오 시밀러 부분들로 수급들이 일시적으로 더 들어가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대표적으로 삼성바이오로직스를 우리가 체크 안 할 수가 없겠죠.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오늘 5%씩이나 오르니까 뭐 거의 뭐 말할 것도 없다, 그냥 말 다 했다라고 봐도 될 정도입니다. 우리 제약바이오 탑이잖아요. 예, 그리고 코스피 시총 4위 종목입니다. 근데 이 종목이 오늘 5.7%가량 오르고 있으니까 뭐 말 다 했다라고 할 정도고, 셀트리온도 3%가량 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바이오 시밀러 종목인 이 두 종목이 강하게 치고 나가다 보니까 우리 헬스케어 쪽 또 제약바이오 업종을 이들이 다 이끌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코스닥 시장 오면 코스닥 시장에서는 대표적으로 알테오젠, 그쵸? 알테오젠이 9% 가까이 올라가 버리니까 뭐 리가켐이라든가 그 외에 뭐 삼천당제약 뭐 다른 종목들도 있습니다만 이쪽으로 알테오젠 쪽으로 수급이 강하게 붙어 들어가면서 HLB가 상대적으로는 여기 신약 개발 쪽으로 지금 집중을 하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기에 좀 차이를 볼 수밖에 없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영상 찍어드리기 전에 제가 홈페이지라든가 뭐 HLB 유튜브 홈이라든가 다 들어가서 확인했는데, 일단은 오늘 지금 제가 영상 찍기 전까지만 보더라도 일단은 특별한 소식은 없어요. 그러니까 보안 서류를 제출했다라는 소식들은 아직 없어요. 그런데 뭐 찌라시는 뭐 오늘 내일 항서제약에서 제출하지 못하는 게 아니냐라고 뭐 일부 찌라시는 돈다라고 하는데, 일단은 뭐 그런 찌라시를 우리가 뭐 100% 믿을 필요는 없고요. 그냥 그런 소식들이 있다 정도만 투자자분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거 가지고 그런 찌라시가 나온다라고 해서 HLB 주가가 뭐 급락하고 급등하고 하지는 않으니까요. 다만 이제 그런 과정에서 우리 HLB가 만약에라도 찌라시가 돌아서 흔들거렸다 그러면 진양곤 회장이 또 나와서 또 발언을 할 거고요. 기사 내용들은 또 뜰 겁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그런 찌라시보다는 내일 날짜까지 좀 더 확인하는 게 낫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일단은 그러면 우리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그러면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입장에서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은지를 지금부터 좀 말씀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일단은 왜 이렇게 떨어졌는지부터 알아야 되겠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내용이 다가 아니에요. 자, 지금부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HLB가 신약 개발 쪽에 아무래도 집중하고 있어서 바이오 시밀러 쪽으로 수급이 들어가니까 그거 맞습니다. 네, 그거 맞는데 큰 틀에서 보면 오늘 삼성전자, 자, 지금부터 볼게요. 삼성전자 이렇게 한번 볼게요. 예, 프로그램, 종목별로 프로그램 매수 보면 삼성전자 지금 보시죠. 우리 장중 저점이 제가 한 11시께 우리 장중 브리핑 올려드릴 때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우리 이제 오늘 장중 저점은 나왔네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예. 제가 이 장중 브리핑을 올려드리는 이유는 바로 그런 부분들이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자 보세요. 바로 삼성전자 프로그램 매수입니다. 자, 한 11시께부터 프로그램 매수도 역시나 마찬가지죠. 보세요. 여기 확인되시나요? 여기 보이죠? 바닥을 잡고 이렇게 순매도세가 줄어들면서 이렇게 치고 올라온 거예요. 확인되시나요? 네, 이렇게 치고 나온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치고 나오는 과정에서요. 이렇게 치고 나오는 과정에서 그러면 누구하고 수급이 이렇게 정반대로 움직였는지를 우리가 확인해야 되잖아요. 자, 그리고 SK하이닉스도 같이 볼게요. 여기 SK하이닉스도 같이 봐야 되겠죠, 아무래도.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SK하이닉스도 쭉 늘려보면요. 오늘 오전 그 한 11시께부터 해가지고 낙폭을 이렇게 대거 축소한 거예요. 보이죠? 네. 이 수급들이 결과적으로는 우리 시장의 수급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어디에서 갑자기 돈을 끌어다가 새로 막 SK하이닉스, 삼성전자를 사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제한되어 있는 시장의 수급 가지고 결국은 넣고 빼고 결국은 수급 순환매가 돌아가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이런 그림들이 누구하고 정반대냐? 바로 HLB하고 정반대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HLB로 가볼게요. HLB 보시면 뒤로 쭉 돌려보면 우리 HLB는 한 10시 반, 11시께가 결국은 고점이었다라는 것을 여기 확인할 수가 있죠.
예, 눈에 정확하게 보이죠? 그래서 이때부터 고점을 오히려 잡으면서 오히려 프로그램 매도 전환됐고 지금까지 이렇게 매도세가 나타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정확하게 수급이 정반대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 삼성전자라든가 SK하이닉스가 바닥 잡으면서 수급이 IT 반도체 쪽으로 좀 들어갔던 수급들. 그런데 우리가 상대적으로 오늘 제약바이오 쪽이 워낙 장초반부터 강했었는데 그 수급들은 안 빠졌다. 그러니까 결국은 제약바이오가 간 것은 건드리지 않았습니다만 그 속에서 HLB 쪽을 건드렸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빠르게 HLB 쪽에서 프로그램 매도 비중을 축소하면서 그 비중을 IT 반도체 쪽으로 들어가면서 시장을 바닥을 확인해 줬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 코스닥이라든가 코스피라든가 제약바이오 종목들은 수급적으로 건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제약바이오는 크게 문제될 게 지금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요, 우리 HLB 오늘 비중 축소는 투자 여러분들의 의견 드리지 않았습니다. 최종적으로 우리 HLB 비중을, 현재 비중을 그대로 유지하겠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고요. 아주 빠르게 변동성이 1시 정도부터 아래로 확 무너졌기 때문에 HLB를 좀 더 집중적 있게 제가 체크를 했고요. 그러면 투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보시다시피 변곡점 상황이잖아요. 언제든지 지금 변동성이 위든 아래든 크게 나올 수 있는 상황에서 지금 방향을 아래로 틀어놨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하는 게 가장 좋으냐. 더군다나 이슈가 내일 당장 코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더 중요할 것 같은데, 투자 여러분들 요점을 요것만 꼭 체크하시면 됩니다. 요것만 꼭 체크하시면 돼요. 앞에서도 투자 여러분들이 많은 대응을 해오셨지만 그 대응들이 항상 놓치지 않고 잘 대응하는 게 포인트잖아요. 지금도 이 요점을 꼭 놓치지 마세요. 아시겠죠? 예, 그리고 이런 대응들이 투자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장중에 대응이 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가입 신청 문의 위에 번호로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 유료 회원분들과 함께 실시간으로 대응 가능하십니다. 문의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바로 어떤 거냐면요, 바로 오늘 떨어졌던 이유와 오늘 반대가 되면 되는 거예요. 내일은 그 반대가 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지금 말씀드렸었던 내용들 다 기억하시죠? 만약에 지금 뭐 훅 그냥 지나와서 기억이 잘 안 나시면 꼭 되돌려 보셔야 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오늘 이렇게 호재를 앞두고 있는 HLB, 오늘 내일 앞두고 있는 이 상황에서 갑자기 이렇게 확 1시경부터 해서 빡 빠졌는데, 장중 고점은 우리 HLB는 10시, 11시. 예, 그 다음에 우리 IT 반도체 쪽이 저점이 잡혔던 게 10시, 11시. 예, 그러니까 서로 상대적으로 반대로 나타났다. 수급들도 그렇게 반대로 프로그램 매매가 나타났다. 그러니까 결국은 세력들이 수급을 이전했다고 봐야 되겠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보면 우리 제약바이오 내에서, 제약바이오는 흐름이 좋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제약바이오 내에서 흐름이 지금 어디가 강해요? 바이오 시밀러가 강하다 그랬죠. 복제약. 그쵸? 신약이 아니라. 그러니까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은 강했고, 우리 코스닥 시장에서는 알테오젠이 유독 강했다란 말이죠. 리가캠까지 이제 포함시키면. 그러니까 우리 제약바이오, 코스닥 시장에서 제약바이오 업종으로 놓고 봤을 때 HLB가 지금 이렇게 뚜렷하게 약세인데 반대로 다른 쪽은 강했단 말이죠. 그럼 내일 이들 종목들이 오늘처럼 또 미친듯이 날아가면 어떻게 될까요? 리가캠이 또 미친듯이 날아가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또 미친듯이 날아가면요. 저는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보는데 뭐 주식시장에서 불가능이라는 건 없으니까 뭐 안 되리라는 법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또 날아갈 수도 있다는 얘기죠. 또 날아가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HLB가 또 다시 어려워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제 말씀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반대가 돼야 되는데 바로 오늘 우리 HLB가 강하게 오르지 못했었던 이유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내일은 우리가 반대가 돼야 된다. 다시 말씀드리면 삼성바이오로직스, 뭐 셀트리온, 알테오젠, 뭐 리가캠 이들 기업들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쉬어가야 돼요. 이들이 뭐 급락할 필요는 없어요. 막 3%, 5%막 급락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뭐 1%, 2%대에서 그냥 버텨만 줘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HLB는 갈 수 있습니다. 오늘 못 간 거 뒤늦게 따라갈 수 있어요. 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바로 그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게 반대로 수급들이 반대로 뭐 IT 반도체, 뭐 2차 전지, 제약바이오 막 마구잡이로 들어가면서 지수 당겨주는데 HLB가 못 올라간다? 수급이 빠져나간다 그러면 투자 여러분들 내일 좋지 않은 흐름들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래서 이런 흐름들을 투자 여러분들 오전장에, 특히 오전에 결정이 좀 많이 되니까 뒤늦게 가면 이미 어느 정도 정해진 상황들이기 때문에 대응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오전에 한 1시, 그러니까 1시간 정도, 그러니까 개장 후에 1시간 정도니까 한 10시 전후가 되겠죠. 10시 전후에 우리의 HLB 흐름이 상당히 좀 중요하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오늘은 어느 정도 지금 변동성이 나왔습니다만 이미 어느 정도 이 그 변동성이 아래 위로 흔들어 놨기 때문에 더 큰 변수가 생기기는 좀 어렵습니다. 왜냐면 제약바이오 전체적으로 시장이 뭐 안 좋은 것이 아니고 시장이 막 빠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HLB는 오늘 이 정도 수준에서 마무리되는 것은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만 내일 우리가 더 중요하다. 그 말씀을 전 드리고 싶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내일 HLB 우리 투자자분들 심각하게 아주 중요하게 잘 대응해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혼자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지금 9월달 앞으로 이제 11월달까지 계속적으로 우리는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함께 대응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화살표 매매방 가입 신청 문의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오늘 HLB를 계속 보유하고 있는 이유 중에 또 한 가지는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투자자님들이 영상을 중간중간에 스킵으로 막 넘겨버리면, 건너뛰게 해버리면 나중에 결국은 제가 말들을 한 것에 대한 이유를 찾기가 어려워져요. 그래서 꼭 스킵으로 막 건너뛰기 넘기지 마세요. 그럼 나중에 헷갈립니다. 제가 영상에서 그 얘기를 해드렸는데 투자자님들이 못 듣고 이해 못하고 막 넘어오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오늘도 마지막까지 또 중요한 얘기 한마디 더 말씀드릴 거예요. 바로 미국 실시간 나스닥 100 선물지수입니다. 지금 현재 개장돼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1.5%가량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30분 차트로 가볼게요. 우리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미국 나스닥 100 선물지수입니다. 우리 오늘 개장한 이후에 장 초반에 약세를 보였다가 지속적으로 좀 올라가고 있죠. 물론 지금 흐름이 오늘 미국장을 뭐 종가까지 무조건 상승해서 급등한다 이렇게 보장할 수는 없지만 지금의 이 흐름들을 우리 투자자분들이 인식하셔야 됩니다. 흐름 나쁘지 않구나. 우리가 기대했었던 거 바로 그거잖아요. 추석 전에 우리가 다 막 비중을 줄이거나 막 우리가 겁나서 시장 어떻게 될까 겁나서 털고 가지 않아도 된다 그랬죠. 최소한 저는 미국 시장이 상승 또는 횡보해서 버틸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버틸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봤던 겁니다. 바로 그것은 네, 미국 시장이 그만큼 탄탄하다는 것이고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도 이미 다 알려졌습니다. 다만 그게 0.25 베이비 스텝으로 인하할 거냐 아니면 빅 스텝으로 0.5포인트 인하할 거냐인데 그 역시나 미국 시장을 크게 흔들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긍정적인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국내 증시도 오늘 오전장에 낙폭이 좀 컸습니다만 중국 시장 개장된 이후에 빠르게 낙폭을 좀 줄여가면서 우리 양대 지수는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다. 물론 뭐 크게 상승하지는 못합니다만 코스피 지수 보합까지 낙폭을 많이 줄여놓고 있고요. 코스닥 지수는 0.6%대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흐름들이 내일도 이어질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면서 우리 HLB가 내일은 이들 오늘 강했었던 바이오 시밀러 종목들이 다소 좀 주춤하면서 쉬어갈 때 HLB가 좀 시세가 강하게 나와주길 우리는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